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어린이 주간 오월 칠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을 때 제사장들과 성전을 경비하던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두 사도가 백성들에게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설교하는 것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습니다. 그러나 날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두 사람을 다음날까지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의 설교를 들은 사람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갖게 되었는데 그 수가 오천 명 정도나 되었습니다. 이튿날 유대 통치자들과 장로들과 율법사들이 예루살렘에 모였습니다. 대제사장 안나스를 비롯하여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 그리고 대제사장 가문에 속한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앞에 세워놓고 도대체 너희가 무슨 능력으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 라며 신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들을 향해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백성의 통치자와 장로님들, 여러분이 묻고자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행한 선한 일에 관한 것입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낫게 되었는지 묻는 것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나은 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완전히 나음을 얻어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소중하고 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와 증인으로 살기 위해 말씀 앞으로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솔로몬의 행각에 모인 많은 무리에게 너희들이 십자가에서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예수님이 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시라고 선포하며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얼마 전에는 삼천 명이 회개하고 제자가 되었는데 이번에는 오천 명이 회개하고 제자가 되었습니다. 한 번에 삼천 명씩 또 오천 명씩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났기에 예수님을 체포하고 죽이는 데 앞장섰던 제사장과 성전 관리자들의 입장에서는 사도들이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선포하도록 그냥 내버려둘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해서 가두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그리고 성전 관리자들은 이튿날 공회를 소집해 사도들을 공회에 세우고 무슨 권한으로 이 같은 일을 했는지 묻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질문은 예수님이 성전에서 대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받았던 질문과 비슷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성전이라는 건물에 근거한 권위에 근거해서 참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부인하고 거부했으며 지금 사도들을 대해서도 같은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 오랜 시간이 지난 것도 아니었고 두 달 전만 해도 예수님이 체포되셨을 때 제자들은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그들은 모두 두려워하며 도망쳤습니다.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에서 공식적인 신문이 아닌 종의 물음에 또 두려워서 맹세하며 예수님을 부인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은 사도들은 이전에 그들이 아니었습니다. 이전에는 대제사장의 집에서 일하는 여종의 말에도 두려워 떨며 부인하던 베드로였지만 이제는 공회로 모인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고 조리 있게 그들을 책망하며 말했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그러면서 베드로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는데, 여기서 건축자는 종교 지도자들을, 그들이 버린 돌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이어 베드로는 예수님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구원자로서 구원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받을 수 있다고 선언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는 결코 우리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구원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말미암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매일성경 가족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의 권위의 근거는 성전이라는 건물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거절한, 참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거절한 옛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옛 성전을 대신할 새 성전은 바로 참 성전으로 오신 예수님을 머릿돌로 하는 교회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이름은 유일한 구원의 이름이며 동시에 교회의 기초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만 구원하길 원치 않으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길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믿고 먼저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우리의 말과 삶을 통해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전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교회 삼으시며 우리를 새롭게 회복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이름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처럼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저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활을 통해 구원받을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더욱 사랑하며 아직 구원의 길 밖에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들려주고 보여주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